후반기 어메이징한 크레이지 모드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전준우 선수의 외야 골든글러브 수상 가능할까요?
크보파크입니다.
전준우 선수는 후반기에 안타 육십구 개를 몰아치면서 최다 안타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이 위 강백호 선수와는 열 개 차이이며 이 분위기라면 이백 안타도 달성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
전준우 선수가 후반기 크레이지 모드로 변신한 계기는 바로 구월 십구일에 있었던 한화와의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전준우 선수는 심판의 삼진콜에 스트라이크 존을 항의하다 퇴장을 당합니다. 이 퇴장이 전화위복이 됐는지 전준우 선수는 이후 크레이지 모드로 변신합니다. 구월 십구일 이후 경기의 성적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이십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전준우 선수의 타율은 오할 이 푼 구 리 삼십칠 안타 십칠 타점 오피에스 십이 할 삼 푼 사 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타율, 출루, 장타 모든 부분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승훈 심판님 감사합니다. 구월 이십일부터 크레이지 모드로 변신한 전준우 선수의 활약에 살짝 멀게만 느껴졌던 외야 골든글러브 후보로 팬들 사이에서 거론되기 시작합니다. 그럼 팀별로 잔여 경기 이십 경기 내외로 남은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외야 골든글러브 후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십일 시즌 강력한 외야 골든글러브 후보로 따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홍창기, 나성범, 구자욱, 전준우, 김재환, 박건우 선수로 압축됩니다. 우선 데뷔 첫 홈런왕을 향해 순항하고 있는 나성범 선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나성범 선수가 홈런왕에 오른다면 골든글러브는 기정사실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최근 십 년간 홈런왕이 골든글러브를 수상하지 못한 경우는 이천십오 시즌 홈런왕 박병호 선수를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이천십오 시즌 일루 골든글러브는 엔씨 다이노스 테임즈 선수가 수상했습니다. 이때 테임즈 선수는 KBO 최초로 사십 홈런 사십 도루를 기록함은 물론이며 타율 삼 할 팔 푼 일 리, 오피에스 십이 할 팔 푼 팔 리, 더블유알씨 플러스 이백이십이 점 삼, 더블유에이알 십 점 칠이를 기록했기에 골든글러브는 당연히 홈런왕 박병호가 아닌 테임즈가 수상하게 됩니다.
나성범 선수는 홈런 이외의 타 기록들은 경쟁 후보들에 비해 아쉽기 때문에 홈런왕이 되지 못한다면 골든글러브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홍창기, 구자욱, 전준우, 박건우, 김재환 선수의 기록들을 나열해보겠습니다. 홍창기 선수는 전통적인 야구관에서 중요시하는 홈런과 타점은 타 선수들에 비해 아쉽지만 세이버 매트릭스 기록 면에서는 홍창기 선수가 워낙 좋습니다. 이정후 선수 다음으로 강력한 외야 골든글러브 후보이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출루율 일 위, 더블유에이알 일 위, 더블유알씨 플러스 이 위. 구자욱 선수는 스물한 시즌 데뷔 첫 이십 홈런 이십 도루를 달성하며 좋은 페이스를 달리고 있습니다. 나성범 선수가 홈런왕에 오르지 못한다면 다음 후보 중 가장 강력한 골든글러브 수상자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박건우 선수는 타 선수들 대비 압도적으로 치고 나가는 기록이 없어 골든글러브 수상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김재환 선수는 사 번 타자에게 요구되는 삼십 홈런 백 타점을 향해 순항 중이며 이 기록은 골든글러브 투표단이 중요시 여기는 기록이기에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준우 선수는 타 선수들 대비 압도적인 기록은 현재 없지만 최근 크레이지 모드로 최다 안타 일 위에 등극했으며 타율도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기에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기에 꼭 이백 안타를 달성하기를 응원해봅니다. 그리고 전준우 선수가 스물한 시즌 외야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기 위해서는 경우의 수가 많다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로 나성범 선수의 홈런왕 달성 여부입니다. 두 번째는 김재환 선수의 삼십 홈런 백 타점 달성 여부입니다. 세 번째는 구자욱 선수의 삼 할 타율 달성 여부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전준우 선수의 최다 안타 기록과 이백 안타 달성 여부, 이 모든 조건이 맞아 떨어진다면 무난하게 전준우 선수가 스물한 시즌 외야 골든글러브를 수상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여러분은 최근 크레이지 모드로 변신한 전준우 선수의 이십일 시즌 외야 골든글러브 수상을 어떻게 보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